스데반의 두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시간 나눠보고자 합니다. 스데반은 설교를 시작하면서 지난 시간을 여러분 떠올려 보시면 아브라함을 소환하여 먼 옛날 구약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유대인의 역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시작되었는데 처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곳은 약속의 땅이 아닌 이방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명령하신 그곳에 가보니 기대한 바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발붙일 만한 땅도 땅 한 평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게다가 그의 후손들은 몇 세대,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노예 신세가 되어 애굽에 압제를 당하게 될 것이고 그 후에야 가까스로 약속받은 땅을 취하게 될 것이란 까마득한 현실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은 그렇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마치고 오늘 요셉으로 넘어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우상의 소굴인 메소포타미아에서 뽑아내어서 이삭과 야곱을 거쳐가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대에 와서 큰 장애물을 하나 만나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샘하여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거 큰일 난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처럼 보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요셉의 처지와 형편이 어떠하든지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그것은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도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요셉이 훗날에 고백하는 것처럼 자신을 애굽에 판 것은 당신들, 바로 형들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45장 4절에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여러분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앞서 보내신 섭리적인 사건이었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요셉을 애굽에 판 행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중범죄였지만 결과적으로 요셉의 가족들을 극심한 기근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장차 큰 민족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루어진 섭리적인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축복이 된 것이죠. 요셉 아니었으면 그 가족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 축복이죠, 여러분. 그 과정에서 요셉이 겪은 정신적인 충격과 상처 아시죠? 영적인, 육체적인 타격을 그 기간 동안에 요셉이 얼마나 혼자서 겪어야 했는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얼마나 처절하고 혹독했습니까?
이걸 보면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기는 인간의 크나큰 무지함과 실수의 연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간사와 구속사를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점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마저도 그분의 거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재료로 사용하신다, 바로 선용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탐욕에서 비롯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도 선으로 바꿔주시니 이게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이렇게 신앙 고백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올려드립니다. 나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실수하더라도 선으로 바꾸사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만 이루소서. 핵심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죠. 창세기 39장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누군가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 인간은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감히 예측할 수도 없는 특이한 방식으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여겨봐야 할 점은 요셉과 함께 해주시고 은총과 지혜를 주셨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셉에게 임한 이 모든 복이 거룩한 땅이 아닌 애굽이라는 이방 땅에서 계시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임한 계시도 바로 메소포타미아 땅에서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감동 그리고 응답은 꼭 거룩한 땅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황폐하고 척박한 이방 땅에서는 하나님은 임재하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이 서 계신 곳이 죄악으로 관영한 곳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이런 것처럼 죄가 더한 곳에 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덮고도 남을 만한 넘치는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에 인간의 인생의 성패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 행하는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이 흥하느냐 망하느냐, 성하느냐 쇠하느냐가 개인의 달란트와 자질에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시느냐, 그의 사역에 임재해 주시냐 그 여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새벽마다 살펴보고 계시지만 다윗이 우리가 기억하는 그 다윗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어딜 가나 승리할 수 있었던 것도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5장 10절 어제 큐티였습니다. 거기 보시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10장 38절에서도 누가는 예수님이 치유사역과 선행을 베푸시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했다고 표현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말씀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도행전 14장 27절에서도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기술하면서 하나님이 이들과 함께 계셨다고 분명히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의미심장한 것은 하나님은 버림받은 사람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한 마음이 되어 요셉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셉의 형들 다수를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버림받은 한 사람 요셉을 택하시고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의 큰 맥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택한 자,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 그거죠. 예수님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고, 요셉 다음에 등장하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장차 민족을 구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절망적인 요셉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사 요셉과 함께 해주셨고 요셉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오늘 요셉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만사에 여러분과 함께하사 다윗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점점 강성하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아멘. 스데반은 하나님의 세 가지 행위를 언급합니다. 10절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을 그 모든 환난에서 구출해 주신 것이죠. 1번 구출해 주신 것이고, 2번은 요셉에게 지혜를 주시고 바로의 눈에 들게 하신 것입니다. 총애를 받게 하신 것 2번. 3번은 요셉을 애굽과 바로의 왕실을 다스리는 총리로 삼으신 것이죠. 이렇게 세 가지, 하나님이 행하신 세 가지 행위를 언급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데, 표면상으로는 바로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은 것처럼 보이지만 헬라어 구문에서는 이 절에 기록된 모든 행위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바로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요셉을 지목하게 하셨고 요셉을 총리의 자리에 올리게 하신 것입니다. 요셉에게 꿈을 해석하는 신비한 능력을 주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내 자신의 영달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능력과 이름과 권세를 그저 내가 필요할 때마다 끌어당기고 필요 없으면 뒷전으로 밀어버리고 그러는 나 중심적인 행위를 멈추고, 찬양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의 달성을 위해 우리 부지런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권세자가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11절부터 기근이, 극심한 기근이 가나안 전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덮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41장 57절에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말씀합니다. 전 세계 식량 창고가 다 바닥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야곱의 식구들도 기근을 피할 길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양식이라는 것은 코르타스마타, 어렵죠. 이 양식이란 단어는 동물의 사료나 일상적인 음식을 가리키는데 여기서 양식이 없다, 이 말은 가장 형편없는 동물 사료 같은 음식조차 구할 수 없는 지독한 흉년이 찾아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탕자 이야기에서도 돼지의 사료격인 뭐죠? 무슨 열매죠? 쥐엄 열매. 그것조차 먹지 못하는 신세, 극심한 흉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 덕에 야곱 식구들에게 식량을 구할 길이 열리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버림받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버림받은 비참한 사람을 애굽이라는 곳에 전략적으로 배치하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봤을 때 노예로 팔려갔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그를 애굽으로 미리 보내시려는 섭리였습니다. 그렇게 전략적으로 애굽에 요셉을 미리 배치하셔서 야곱과 더불어 요셉을 버린 형제들조차 구원하려 하신 것을 한번 보십시오. 어느 책에서 그러죠. 구원하시는 분은 거절당했던 분이며 그분은 정확하게 그들이 자신을 거절한 사실을 통해 자신을 거절한 그들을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우리가 거절했던 그분이라는 거죠. 참 아이러니 아닙니까? 여러분, 신앙을 지키고 선을 행하다가 버림받고 거절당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거절한 자들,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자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얄밉죠. 복수하고 싶죠. 그런데 끝까지 사랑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제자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거를 배워서 우리가 변절치 않는 우리의 신실함 때문에 도리어 우리를 거절한 그들이 구원받게 될 날이 올 줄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므로 소망 중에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손가락질하고 여러분을 핍박한 자들이 나중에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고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여러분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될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와야만 합니다. 한편 여러분, 나랑 안 맞는다고 누군가를 거절하고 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당장 사과하시고 관계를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대차게 거절한 그 사람이 지금은 그 사람 내 인생에 전혀 필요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대차게 거절한 그 사람이 만약에 나중에 여러분이 빠져나올 수 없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여러분을 구하려고 손을 내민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끄럽죠. 사울은 끝까지 다윗을 잡아 죽이려 했지만 다윗은 한결같이 사울에게 최선의 예의와 신의를 지켰습니다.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의 생명을 내가 결코 끊을 수 없노라. 결국에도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인정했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7절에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네가 나보다 의로운 자로다. 사울이 꼬리를 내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도 다윗을 인정하고 높여 주셨습니다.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하대하지도 말고 학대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 저도 어렵죠. 그 사람이 나중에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서 나타나면 그때 어떡하시렵니까? 우리를 구원해 준다니, 우리를 도와준다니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런데 과거에 만약에 내가 그 사람에게 함부로 했던 그 옹졸함과 교만이 떠올라 그 사람 앞에 어떻게 고개를 들 수 있겠습니까? 도움을 받지 않을 수는 없고 내가 죽게 생겼는데 도움을 받아야겠는데 과거에 그에게 상처를 준 자신이 부끄럽죠. 더불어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현재 나에게 불어닥친 환난과 고난이 죄에 대한 징계인지 아니면 나를 다듬으시려는 연단의 과정인지 말입니다. 나를 멸망시키려는 게 아니라 이후에 더 큰 환난을 대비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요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내가 이 가정에, 직장에, 교회에 오게 된 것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가운데 일어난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환상적인 사실은 요셉을 버린 그 포악한 형들까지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하나님을 배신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택하신 백성들을 돌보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크고 놀라운 사랑에 우리가 어찌 탄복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요셉 개인은 절망스러웠을 것입니다. 낙담스러웠고 차라리 죽는 게 나았을 것입니다마는 아버지 야곱을 비롯하여 온 가족들에게 있어서는 크나큰 도움이자 인생의 백이자 위안이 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애굽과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은 것이죠. 하는 수 없이 야곱의 아들들은 음식을 사기 위해 낯선 땅인 애굽으로 향했고 그 무렵 요셉은 인생이 완전히 역전되어 국가의 미래를 내다보는 선견지명으로 국가의 창고에 빈틈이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곡식을 비축해 두도록 했습니다. 11절에 그때, 11절 처음에 그때가 바로 10절이 말하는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되었을 때를 그때라고 표현했습니다. 첫 번째 곡물을 사러 갔을 때 야곱의 아들들은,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당연히 죽은 줄로만 알았죠.
어쨌든 요셉은 이 흉년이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들이 곡식을 사갔지만 나중에 또 곡식이 떨어져 곡물을 사러 올 것이다 예상했던 터라 첫 만남에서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곡식이 다 떨어져서 요셉의 형들이 다시 애굽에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그때에는 요셉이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과거의 형들은 요셉을 그저 시기하면서 꿈에 대한 해몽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요셉을 보아하니까 노예 신분에서 대국의 총리로 엄청난 신분의 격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에게 식량을 공급해 주는 구원자로 요셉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세요. 형들이 노예로 팔아버린 요셉이 이제 형들의 구원자가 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죄스러웠겠습니까? 양심이 고함쳤겠죠. 뿐만 아니라 요셉이 이제 자신의 권세를 발휘하여서 우리에게 보복을 가하면 어떡하나 두려워 고개를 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족장들이 이렇게 애굽으로 이주하게 된 사건은 단순한 이주라고만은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첫 번째 약속이 성취된 것을 말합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길 것이다라는 창세기 말씀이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됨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외적으로는 흉년을 피해 요셉 덕택에 곡식을 가지러 풍족한 애굽으로의 살길이 열린 듯 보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보면 이제 이방에서 객이 되어 고난을 당하기 위해 애굽 땅에 첫 발을 내디딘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400년 넘게 노예 생활해야 됩니다. 그렇게 요셉과 형들의 어그러진 관계가 회복되었고 아버지 야곱과 온 가족은 요셉이 총리로 있는 애굽으로 삶의 터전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죽게 되었고 그의 아들들도 애굽에서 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야곱과 그의 아들들은 애굽에서 생을 마감했지만 애굽 땅에 묻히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기업으로 주실 것이라 약속하신 헤브론 근처 막벨라 굴, 그 땅에 장사되었습니다. 막벨라 굴은 아브라함이 은 400세겔을 주고 헷 족속 에브론에게 구입한 땅이었고요. 요셉은 세겜 땅에 묻혔는데 세겜은 야곱이 하몰의 아들들에게 100크시타를 주고 산 땅이죠. 우리 다 같이 18절과 19절을 함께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8, 19절 시작.
아멘. 요셉의 후손들은 애굽에 남아 살며 땅을 넓혀가며 번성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약속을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시간이 다가올 때까지 생육과 번성이 지속되다가 이제 요셉에서 또 등장인물이 모세로 다음 시간에 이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이 사건은 장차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의 탈출을 간절히 소원하도록 그 원인이 되는 사건이 됩니다. 왕이 바뀐 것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건져서 약속의 땅으로 옮기시려고 애굽의 왕을 교체하신 것입니다. 왕을 통해 이스라엘의 자손 번성과 영역 확장에 제동을 걸게 하셨습니다. 강제 노동과 영아 살해를 지시해 애굽에서 아브라함 후손들의 세력 확대를 억제시킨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의 도구인 모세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끝까지 살아남아 구원 역사의 중심부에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왕이 이스라엘의 숨통을 조이는 정책을 가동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자손은 어땠을까요? 애굽 땅을 아마 약속의 땅이다라고 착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곳에 정착하여 아예 뿌리를 내리려고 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의 왕을 바꿔버리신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안주하지 못하도록, 약속의 땅을 향하여 계속 행진하도록, 출애굽을 간절히 소원하도록 그렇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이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신실하십니다. 요셉과 함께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시고 여러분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현재 여러분의 환난과 고난이 장차 여러분을 빛나게 할 최고의 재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암울한 현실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하는 귀중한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가문과 민족이 구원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요셉의 삶을 반추해 보시면.